네, 오늘은 국민의힘 태영호 의원이 대표 발의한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요즘 대한민국에서 반중 정서가 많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반중 정서의 배경에는 중국인들이 전 세계적으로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부동산이나 기타 경제적인 방면에서 해당국들을 잠식해가는 상황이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게 중국이 동남아 국가들이나 유럽에서 하고 있는 1대1로 사업도 있고요. 또 대한민국 부동산을 많이 취득했던 기간은 꽤 오래전부터예요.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이미 중국인들이 많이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예전부터 중국인들이 부동산을 구매하는 거에 대해서 경계의 목소리가 많이 나왔었습니다. 현재는 제주도를 넘어가지고 중국 부동산 투자 열풍이 서울이나 경기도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주로 구로구나 대림동 일대에다가 중국 사람들이 이제 상가나 혹은 아파트 이런 거를 이제 구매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오피스텔이나 상가 위주로 투자를 했다면은 요새는 아파트 위주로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어요. 이 발의자 명단을 제가 다 보니까 총 19명의 의원들이 이 법안을 발의했는데, 더불어민주당은 단 한 명도 없고 이 19명 전부 다 국민의힘 의원들입니다. 법률안 내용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중국 등 외국은 우리나라와 달리 외국인의 토지 거래를 엄격히 제한하고 있으나 우리나라의 경우 외국인의 토지 거래를 군사시설 보호구역, 생태, 경관 보전지역 등의 경우만 제외하고는 토지 취득의 제한이 거의 없다. 또한 주택법에 따른 투기 과열지구 및 조정대상지역에서는 내국인은 대출 규제 등으로 인해 부동산 취득에 제한이 있으나 외국인의 경우 일부 신고 절차를 제외하면 자금 조달 등에 있어 특별한 제한 없이 부동산 취득이 가능한 상황이다. 즉 중국과 같은 공산주의 국가들을 혹은 동남아 국가들은 엄격하게 외국인이 주택 같은 것을 이제 거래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어요. 월등한 어떤 자본 우위로 들어와가지고 자국민들의 삶의 터전을 가져가는 것을 막는 거죠. 정부가 보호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중국은 제가 알기로는 아예 부동산 개인 소유가 불가능하고 100년 임대 단위일 거예요. 내가 정부로부터 이 토지를 100년간 임대를 하는 그런 개념이죠. 사람이 100년 이상 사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사실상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개념인데, 그런데 온전히 내 것이라는 그런 느낌이 없기 때문에 중국 사람들은 부동산에 대해서 좀 불안감 같은 걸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 같은 나라가, 한국은 이제 개인이 부동산을 소유할 수가 있잖아요. 굉장히 투자처로 각광을 받는 것이죠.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좌파 정권 특징인데 집값을 잡겠다고 이제 뭐 DTI나 LTV 그거 제한해가지고 서민들이 이제 대출도 못 받게 하죠. 그러면은 내국인들은 집을 구매를 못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외국환 거래법만 잘 신고를 하면은 자금 조달은 굉장히 쉬운 상황이에요. 왜냐하면은 그냥 중국 은행에서 대출 받아가지고 국내로 가져와서 집을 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국인은 대출을 못 받는데 외국인은 외국은행에서 대출 받아가지고 와가지고 한국 아파트를 구매를 하니까 굉장히 자국민에게 불리한 그런 그 법률적인 모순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법률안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중국 등 외국인의 국내 건축물 연간 누적 거래량은 21,048건으로 전년 대비 18.5% 늘어나 2006년 1월 조사 이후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어 외국인 등에 대하여 부동산 거래를 제한하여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이에 토지뿐만 아니라 건축물에 대해서도 국가 간의 상호주의의 원칙을 적용하도록 하고, 특히 주거용 부동산의 경우 해당 국가의 허용 범위와 동일하게 상호주의를 적용하며 외국인 등이 투기 과열지구 및 조정대상 지역에서 토지 거래를 하는 경우 허가를 받도록 함으로써 부동산 시장의 안정을 달성하고자 한다. 굉장히 상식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상호주의가 굉장히 중요하죠. 외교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중국이 한국인이 중국에서 부동산을 구매하는 것을 금지한다면은 한국도 동일하게 중국인이 한국에서 부동산 취득하는 것을 불가능하게 해야 된단 말이죠. 이게 복싱으로 치면은 저쪽은 양손 다 쓰는데 우리는 왼손 잽만 사용해야 된다는 그런 규칙으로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현찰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막대한 현찰을 가지고 우리나라로 들어와가지고 우리나라 아파트를 싹쓸이하면은 굉장히 한국 입장에서는 투기가 과열이 될 수 있고 서민들은 더욱더 집을 사기가 어려워지는 그 악순환이 지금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얼마나 중국 사람들이 한국에서 아파트를 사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국민의힘 홍석준 의원이 국토교통부 외국인 토지보유 현황 이제 보고를 제출받은 건데, 외국인은 2016년부터 올해 3월까지 5년여 동안 서울에서만 7,903가구의 주택을 구입했고, 특히 중국인이 4,044가구를 매입해 전체의 절반이 넘는 수준이라고 합니다. 2011년에 369만 제곱미터였던 중국인 소유 토지 면적은 2020년에 1999만 제곱미터로 5.4배 증가했습니다. 공시지가 기준으로는 7,652억 원에서 2조 8,266억 원으로 3.7배 늘어났습니다. 이 아파트 4,044가구면은 엄청나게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지금 서울 시내에다가 뭐 1만 가구 분양할 데도 없어가지고 서울 근교에다가 지금 1만 가구 아파트 단지 만들 때도 찾기가 힘든데, 물론 찾으면 있어요. 무슨 뭐 과천 경마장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3호선 학여울역에 뭐 남는 부지가 또 있긴 해요. 그리고 아파트들 이제 재건축 허가해주면은 뭐 이 정도 물량은 다 커버가 되는데, 문제는 이제 좌파 정권 자체가 그 부동산을 굉장히 규제를 해가지고 집값을 올리고 있죠. 근데 왜 좌파 정권이 집권하면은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냐면은 이거는 과학입니다. 그냥 30평대 자가주택 보유자가 늘어나면은 그 인구는 보수화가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사람이 자기 재산을 축적하는 데 있어서 자기 집을 마련하는 게 가장 첫 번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이 생기고 나면은 그 사람은 세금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보수적이 되고 또 정부가 필요 없이 팽창하는 것을 굉장히 경계하게 되죠. 그래서 좌파 국민을 양성하려면은 이 집을 못 갖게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문재인 정권이 하고 있는 일들이 다 그런 일들이거든요. 재개발이 필요한 곳은 재개발을 막아버리고 아파트 공급 물량을 없애버리고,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제 갈 데가 없잖아요. 공공임대주택을 늘려가지고 너네는 집은 갖지 말고 공공임대주택에서 살아라, 이렇게 해가지고 국민들을 장기간에 걸쳐서 좌파화를 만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국민들은 이렇게 집도 못 갖게 하고 또 국민이 부자가 되는 걸 경계하는 정부가 중국인들이 한국 부동산을 이제 쇼핑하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대처를 안 하고 이걸 또 야당 의원들이 19명이 대표 발의를 해가지고 이제 겨우 지금 이슈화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중국 사람들의 대한민국 토지 보유에 대해서 좀 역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원래 우리나라에도 과거에 화교들이 굉장히 많은 자산을 보유하고 있었어요. 한국 화교들은 주로 청나라 시대 때 원세개를 따라가지고 같이 들어온 청나라 상인들인데, 그 사람들이 한국에서 거의 뭐 독점적으로 사업적인 지위도 누렸었고 한때는 또 나중 가면은 뭐 음식점을 열어가지고 큰 돈을 벌면서 또 이거를 부동산에다가 투자하는 그런 사이클로 발전을 합니다. 그런데 박정희 대통령이 집권하고 나서는 화교들의 경제적 파워가 강해지면은 나중 가면은 한국인들이 길을 펴지 못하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대대적인 화교들의 어떤 경제 탄압을 가하죠, 화교들에게. 그래서 시작된 게 1961년 9월에 토지법입니다. 외국인들의 토지 소유가 완전히 금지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일부 또 개정이 돼가지고 1968년 7월에는 1세대 1주택에 한해가지고 주거 목적으로 한 200평 이하 토지에다가 50평 이하의 영업용 토지 소유로 이제 제한시켜줍니다. 그러니까 너네는 투기 목적으로 부동산을 사지도 못하고 그냥 주거용으로만 살아라. 이 정도도 굉장히 큰 혜택을 주는 거죠, 외국인들에게는. 50평 이하의 영업용 토지로 소유를 제한한다면은 뭐 중국 음식점을 열더라도 크게 레스토랑을 열지 말고 아주 작은 그런 어떤 구멍가게 형식으로만 생계 유지를 해라. 이렇게 뭐 먹고 살 방편은 마련을 해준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혜안은 정확했죠. 지금 동남아 국가들이 다 화교들에게 넘어가는 걸 보면은 지금 뭐 왼쪽 사진 보시면은 다 동남아를 먹고 있는 그 화교 계열 그 회사들입니다. 화교들이 주로 동남아에 진출하는 그 프로세스가 그 오른쪽 보시는 것처럼 처음에는 이제 저임금 노동자로 진출을 해요. 그랬다가 어느 정도 밑천이 생기면은 중국 음식점을 개점해가지고 현지인들에게서 이제 장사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자기들끼리 그 돈이 내부 서클에서만 돌아요. 즉 중국 사람들은 중국 식당에서만 가서 밥을 먹고 중국 상점에 가서만 상품을 삽니다.
돈이 중국 커뮤니티로 들어오면은 그 밖으로 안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 나라의 경제가 전체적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러지가 않고 자기들 내부에서만 돈을 돌리는 겁니다. 그렇게 점점 돈을 더 모으면은 나중 가면은 이제 부동산 투자로 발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동남아 화교 기업들 보면은 거의 다 이제 동남아 알짜배기 땅에다가 수도권에다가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 기업들도 많아요. 또 제가 여기서 짧은 상식 하나를 말씀드리자면은 보통 이제 동남아로 진출한 화교들은 중국에서도 바로 이 남쪽 지역 광둥하고 푸젠성 쪽 출신들입니다. 그래서 이쪽 동남아 화교들은 그 광동 푸젠 커뮤니티가 먹고 있어요. 근데 한국으로 들어온 화교들은 어디 출신들이냐면은 산동성 출신들이 90% 정도예요. 그러니까 지역적 유대감이 거의 없는 별도의 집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푸젠과 광동 화교 커뮤니티가 위주인 동남아 화교들이 한국 화교들이 위기에 처했을 때 뭐 전혀 뭐 도움을 베풀지 않았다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당시 많은 화교들이 뭐 한국을 떠나가지고 뭐 일본이나 대만 등지로 옮겨갔고, 지금 대만으로 옮겨간 화교들은 뭐 이를 바득바득 갈면서 대만에서 어떤 혐한 정서를 만드는 거의 뭐 주력군이 됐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박정희 대통령의 강력한 어떤 화교 탄압 정책으로 한때 뭐 3만 명이 넘어갔던 화교들이 현재는 뭐 2만 명 단위로 지금 줄어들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또 상당히 많은 그 2, 3세대 화교들은 그 한국화가 됐어요. 이제는 뭐 중국어도 못하는 그런 경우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한국화 되신 분들은 이제 뭐 귀화 이제 시험을 봐가지고 한국인으로 귀화가 돼서 거의 완전히 자신의 정체성을 한국인으로 느끼는 분들도 있고, 또 뭐 아닌 경우는 뭐 자기를 끝까지 중국인이라고 여기는 그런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이런 외국인 토지 소유에 대한 제한이 언제 전면적으로 풀리냐면은 바로 이 두 분이죠. 예, 한쪽은 왼쪽은 김영삼 대통령이고 오른쪽은 김대중 대통령이죠. 김영삼 문민정부의 경제적인 무능으로 인해 가지고 한국은 1996년에 IMF가 발생을 하죠. 그리고 IMF 이후 바로 집권하게 된 김대중 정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은 이 당시 대한민국의 알짜배기 기업들이나 주요 자산들이 외국인들에게 넘어갑니다. 이 두 민주투사 쌍두마차가 대한민국 경제에 가한 그 엄청난 타격이 사실 지금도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많이. 이거는 이제 국토연구원에서 발간한 보고서인데 1999년 토지시장을 포함한 부동산 시장을 외국인에게 전면 개방합니다. 외국인 차별적 토지 취득 제한을 철폐하고 취득 절차 신고제로 간소화해 부동산 매매 자금 반출과 반입을 보장해줍니다. 왼쪽 사진 보시면은 뭐 IMF 외환위기 이후 외국 자본 유치 필요성이 더해지면서 이 모든 외국인 토지에 대한 전면 개방이 시작이 된 거죠. 그런데 지금은 IMF 기간이 아니잖아요. 대한민국이 이제는 먹고 살만해져가지고 이제 또 다시 그 외국인에 대해 가지고 외국인의 어떤 투기열을 방어해야죠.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거의 뭐 20년이 지나가지고 이제 와가지고 지금 법안 발의를 한 겁니다. 그 20년 동안 이 문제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국회의원이 단 한 명도 없었단 소리예요. 국민을 대표해가지고 대한민국을 위한 법을 입법하라고 보내놨는데 다들 뭐 자기 계파 싸움이나 하고 대한민국을 어떻게 방어해야 될지는 뭐 연구를 전혀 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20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다가 뭐 제주도 전부 다 넘어가고 수도권 아파트 4천여 채가 넘어간 이후에야 지금 부랴부랴 그것도 야당에서 이제야 발의를 한 겁니다. 법안 발의를. 통상 국회의원 입법 같은 경우에는 평균 소요 시간이 뭐 1년 이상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법안 발의를 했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후 법사위 심사도 있어야 되고 국회 내부에서도 많은 이제 논의를 거칠 것입니다. 또 이 문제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해결이 되나, 또 지금 여당인 민주당에서 이거를 어떻게 이제 국민의힘하고 같이 잘 힘을 합쳐가지고 법안을 통과시킬 것인가, 그런 거에 대해서도 좀 유의 깊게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